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쪽파 좀 늦었지만 쪽파 다듬어서 이제 심을 거 이제 준비를 이제 하겠습니다. 이제 쪽파 다듬는 거 보세요.
저는 이렇게 일일이 쪽파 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쪼개요. 쪼개가지고 요 끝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끝을 이렇게 잘라주면 쪽파가 아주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요 뿌리는 뭐 잘라줘도 되고 안 잘라줘도 되니까 그냥 지금 급하니까 이렇게 지금 제가 먼저 심은 거 봄에 해놓은 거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뒀는데 요거를 쪽쪽 쪼개서 이렇게 쪼개가지고 한 두 쪽씩, 저는 그냥 한 두 쪽씩 심어요. 그러면 두 쪽씩 심으면 여기를 잘라주면 여기서 아주 여기서 골고루 나와서 지금 이제
이렇게 심을 때 쉽게 하려고 저는 이렇게 덩어리 이제 쓸어가지고 덩어리 이제 가위로 잘라주고 이렇게 요거를 두 쪽씩 세 쪽씩 심을 때 쪼개면서 이렇게 심으면은 일손이 좀 절약돼요.
하루 전에 잘랐더니 이렇게 파란 싹이 나오네요. 근데 이제 쪽파는 심을 때 이렇게 미리 쪼개놔도 되지만 뿌리도 자르고 해도 되지만 요거 뿌리는 있어도 상관없고 없어도 상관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두 개, 두 쪽, 세 쪽씩 심는데 요거는 이제 심을 때 간격을 요거를 베개 심으면 간격을 좁게 심으면 가늘어요. 대가 가늘고 이렇게 넓게 심으면 이렇게 좀 가늘은 것도, 제가 작년에는 요거를 가늘게 심었었고 봄에 일찍 그 땅에 뭘 심느라고 좀 미리 캐놨더니 조금 대가 가늘은데 요거는 좀 넓게 심어주고 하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저희는 조금 늦었어도 내년 봄에 씨하고 봄에 파김치를 담궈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서 이제 지금 심어도 뭐 남들보다 조금 늦기는 했지만 실컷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어떻게 심냐면 그냥 쪽파는 심기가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땅에다가 한 이렇게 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밭은 갈아 놓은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흙으로만 한 15cm, 한 이렇게 15cm, 10cm 간격으로 해도 되지만 한 15cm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흙으로만 이렇게 해주면 띄면서, 그래서 저는 이제 가위로 요거 뿌리도 잘라주면 좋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심으면서 바쁜 관계로 그냥 심으면서 이렇게 뜯어도 되기는 하는데 그냥 심어도 이렇게 잘 나더라고요. 심으면서 이렇게 뿌리를 떼어내도 되고 그냥 심어도 되니까 저는 그냥 바쁜 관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고 이제 여기 밑거름은 다 돼 있어요. 이제 저기로 다 퇴비를, 그리고 비료보다는 퇴비를 많이 줘야지 요게 면역력도 강해지고, 지금 요런 거는 요렇게 단단하게 돼서 그냥 이렇게 지금 그리고 요렇게 요걸 잘라주는 거는 골고루 쪽파가 이쁘게 골고루 나오라고 이렇게 가위로 잘라준 겁니다.
그래서 심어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될 것 같은데 두 개, 세 개씩. 이건 저거 잘라놨더니 이렇게 싹이 나고 있네요. 심고 나서 못 심어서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두 개씩 해도 됩니다. 하나씩.
그래서 손으로 꼭꼭 눌러주기만 해도 돼요. 뭐 찔르지 않고 찔러서 심지 않고, 그리고 이제 상토를 겉에 살짝 덮어주고 물을 한번 푹 주고 준 겁니다.
9월 15일 날 심은 쪽파. 쪽파는 빨리 못 자라네. 여기 거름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코끼리 마늘이고요. 지금 이쪽이 그리고 이런 데는 고양이가 다녀서 지금 큰 거는 이렇게 컸는데 여기는 고양이가 다녀서 이렇게 집 밟고 다녀서 이쪽으로는 크질 못했어요. 지금 이게 심은 지 15일 심었으니까 한 20일? 거의 20일 된 건데, 이렇게 끝이 이렇게 마르고 이러네요. 이게 뭔지 이게 칼슘 부족인 것 같아서 이거 지금 이제 여기 땅도 마르고 이쪽은 온실 뒤편이라 잘 오지도 않고 이랬더니, 그리고 여기 고양이가 막 다니느라고 제 밟고 나가지고 이렇게 고양이 다니는 길에는 잘 자라질 못해요. 이렇게 쭉 한 줄은 쫙. 지금 요거 김장 때 먹을 수 있을까? 지금 한번, 이거 칼슘 비료랑 올 초에 저기 마늘에 주고 남은 NK 비료가 있어서 그거 한 움큼 남은 게 있어서 그 요 조루에다가 요거를 한번 타와봤습니다. 조루로 휘리릭 한번 이렇게 주겠습니다. 여기는 멀어서 이거 조루 하나에 물 받아가지고 오기도 좋지가 않아서 지금 이런 거는 봄에 <laughs> 3월 초에 여기다가 저기 이거 뭐야, 코끼리 마늘을 심었는데 이게 안 캐졌던 게 지금 여기 몇 개가 나네. 한 열댓 개는 나나 보네. 이 고양이가 이렇게 다니는 데는 이렇게 막 인제 이렇게 나는 것도 있고, 여기가 물 좀 부족이고 칼슘 부족이라 지금 요거를 한번 푹 한번 주겠습니다. 요건 저 땅에 있는 것보다 한 열흘 늦게 심은 쪽파입니다. 이건 스티로폴에 이렇게 심어서 안에 들여놨더니 오히려 요게 더 쭉 골고루 땅에 심는 것보다 땅에 잘못 심느니 이렇게 상토에 거름 좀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는 흙, 버섯 배지, 상토 이렇게 섞고 거름도 조금 섞어서 이렇게 해준 게 훨씬 더 잘 자라네요. 요거는 이제 햇빛에. 아이고, 이것도 요게 지금 요게 저 땅에 있는 것보다 일주일 늦게 심은 건데 요것도 요 끝이 살짝 요렇게 오네. 이거는 칼슘제 한번 주면서 준 건데도 스티로폴에 이렇게 심은 겁니다.
이건 오늘 아침 본 건데 10월 2일 날 심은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페트병에 심은 것도 요건 온실 안에, 요거 두 개는 온실 안에 둔 거고요. 요거는 밖에다가 같이 10월 2일 심어서 밖에 둔 건데 지금 보름 조금 지났고요. 요거는 9월 20일께 심은 겁니다.
지금 요거 NK 비료에 칼슘제를 지금 타서 이제 줬는데 조금 큰 듯도 싶네요. 이렇게 이거 가지고 이제 김장할 때 쓸 거거든요.